안녕하세요. 장투달인 장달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 이 부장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제가 얘기 드린 대로 매매를 잘 하신 것 같더라고요. 어, 지금 만 천 원에 이제 수익 내셔가지고 영상 보내드렸는데, 어, 이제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시고 이 부장님이 이거를 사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저한테 한번 물어보길래 어, 대출은 리드코프, 네. 걱정하지 마라. 앞으로 재료도 있고 배당금이 높기 때문에 괜찮다. 뭐 이렇게 조언을 구해줬는데 어, 괜찮은 것 같아서 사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한번 이제 또 물어보길래 이제 구천삼백 원에 그때 얘기 드렸는데 구천오백 원 정도에 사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구천오백 원에 사고 어, 네, 팔월 사일이네요. 팔월 사일날 사고 제가 이제 방망이를 짧게 잡으라 그랬는데 이제 앞전에 한번 얘기하다가 여기서 오늘 이제 딱 십 퍼센트 정도 넘으면 팔으라고 해서 잘 파신 것 같아요. 잘 파신 것 같고, 아무튼 이 부장님 어, 영상을 이렇게 또 봐주시면서 이렇게 에? 매매를 하고 계신지 몰랐지만 아무튼 축하드리고요. 어, 다른 분들도 이렇게 매매하시다가 수익난 영상이 있으면 저한테 이제 캡처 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어, 영상 만드는데 참고해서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 메일 주소는 제가 댓글에 달아 놓을 테니까요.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자랑하고 싶으신 분들 저한테 꼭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혼자 이렇게 뻘짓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누군가는 꼭 매수, 소액이어도 상관없습니다. 뭐 연습하는 과정에 있으니까 꼭 예, 이름이랑 이런 거 다 가려서 하니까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일진 솔루스 청약을 했는데 어, 여기 있습니다. 이제 일진 솔루스, 일진 하이솔루스 했는데 두 주 받았어요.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되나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오늘 관심 종목은 이제 이건 아니고요. 이 일진홀딩스 보시면 손자회사가 이 일진 하이솔루스예요. 그러니까 이게 공모주에서 이제 흥행을 한다고 해서 이게 이십육 퍼센트나 올라간 건데, 그래서 왜 이 얘기를 하냐, 오늘 관심 종목도 약간 그런 맥락인 종목을 찾아왔습니다. 이제 심텍홀딩스라고 해서요. 이제 청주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근데 뭐 이제 하이닉스의 하청, 하청의 협력회사 뭐 그런 회사인데, 지금 보시면 심텍이라는 회사가 아주 날아가고 있어요. 지금 일 조거든요, 시총이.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잘 날아가고 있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시총이 일 조짜리인데 아까 일진 홀딩스랑 마찬가지로 심텍 홀딩스는 그래도 못해도, 잠깐만요. 심텍, 심텍 보시면 그리고 이 지분을 보셔야 되는데 삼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, 심텍 홀딩스에서. 네? 근데 이제 심텍을 보시면 삼십삼 퍼센트니까 이게 지금 일 조짜리잖아요. 일 조짜리에 대한 삼십삼 퍼센트면, 예? 일 조짜리에 대한 삼십삼 퍼센트면은 삼천억, 아무튼 삼천억 정도 되는 거죠. 삼천억 정도 돼야지 되는데, 이제 심텍을 보시면, 심텍홀딩스를 보시면 이제 천삼백억이에요. 아까 이제 심텍을 봤을 때는 심텍은 일 조짜리고 그 일 조짜리를 심텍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이 회사가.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건데 이거는 너무 저렴하다, 싸다. 싸다고 저렴하다고 표현할 수 있죠. 왜냐면 아까 그 회사의 심텍이라는 회사만 가지고 있는 것만 계산을 해도 어 일 조 내 삼천억인데, 예? 일 조짜리에 대한 삼천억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건데 그거에 지금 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물론 삼천억이 돼야지 그 어느 정도 맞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, 한 이천억 정도는 돼야지 이게 얼추 어, 좀 그거랑 비슷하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 아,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면 제가 뭔 얘기하는지 좀 헷갈릴 수 있는데, 이 심텍이라는 회사가 땅을, 땅을 가지고 있어요. 땅을 이 지금 삼천억짜리 땅을 가지고 있는데 이 회사가 천삼백억이면 싼 거잖아요. 안 그래요? 그러니까는 땅을 삼천억짜리를 가지고 있는데 이 회사는 천삼백억밖에 안 한다. 그럼 이거는 이 기준을 봤을 때 좀 싸다고 생각할 수가 있죠. 물론 기준은 회사가 뭐 평가받는 다른 거가 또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지만은 빚이 없는 상태로 순수하게 땅값만 그렇게 삼천억이 있다고 하면 그 돈은 충분히 이 회사의 메리트가 있다, 저가로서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, 그래서 이천억 정도는 돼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고, 뭐 아무튼 그래서 심텍, 심텍 홀딩스를 보시면 제가 이렇게 잡아놨는데, 이제 여기 지금 오늘 자리 삼천이백 원, 내일 만약에 하시면 한 삼천백 원 정도나 백오십 원 살짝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정도. 그리고 이 차 이천구백사십 원 정도, 삼 차 이천칠백 원. 백이십 선, 백이십 선 계속 터치했죠? 아마 여기서 한 번 더 갈 자리가 있을 거라고 봐요. 어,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은 지금 방망이를 좀 짧게 잡고 있는 구간이라 삼천오백사십 원이랑 한 삼천팔백 원 정도 이렇게 일 차, 이 차 잡으시면 될 것 같고, 어, 나는 좀 만약 길게 보신다 하시면 길게 봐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이런 회사들. 그리고 신고가를 한번 뚫었다가 이렇게 내려온 상태는요. 그러니까 요렇게 이게 평탄대로잖아요. 여기 못 뚫고 평탄대로 거의 살짝 뚫었다 내려오고, 근데 이렇게 신고가를 많이 뚫었다가 여기서도 많이 뚫었다가 내려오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한번 더 나와요, 이 산이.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요 입장이었다고 쳐봐요. 그러면 이, 이게 신고가를 뚫어놓은 거잖아요. 그럼 눌렸다가 한 번 더 산이 나오잖아요. 그럼 여기서도 거의 마찬가지로 이렇게 했다가 하면 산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좀 흐름은 좋은 상태니까 만약에 갖고 계신 분, 아, 갖고, 이제 만약에 사십 분이 계시면 여기서 이제 하, 여기서 이제 백 주를 샀다 해, 해봐요. 내가 백, 백 주를 샀으면 여기서 삼십 주, 여기서 삼십 주, 나머지 사십 주는 좀 더 길게 한 사천오백 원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디까지나 뭐 항상 제 생각이고요. 투자는 다 본인 분들 책임이니까요. 뭐 수익 난, 어, 뭐 쓸데없는 소리고요. 아무튼 이게 심텍이 지금 엄청 많이 오르고 있어요. 이렇게 지금 코로나 때고 이렇게 분위기를 잘 타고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평가를 분명히 심텍 홀딩스가 저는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아, 그리고 재무는 뭐 이제 보시면 크게 이 지주회사는 크게 이게 얘, 이 매출, 이, 이 회사의 매출이 아니라 심텍의 매출을 가져와서 이제 반영되는 거라 이렇게 뭐 그렇게 저평가다 이런 거를 평가하기에는 홀딩스라는 회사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음, 저평가랑 그런 건 의미하기는 좀 어렵고요. 아무튼 요때 적자를 이 년 전에 냈는데 원래 적자 내는 거 잘 거래 안 하는데 뭐 한 이 년 전에 냈기 때문에 이해하고요. 앞으로는 이제 turnaround 한 상태이기 때문에 실적이 괜찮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부채 비율도 저의 조건에 해당하진 않았는데 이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뭐 중요한 거는 이 심텍이라는 회사가 아주 튼튼하고 하이닉스랑 보시면 이제 빅, 빅포랑 빅파이브에 이제 납품을 하기 때문에 삼성전자랑 하이닉스에 납품을 하기 때문에 아주 안정적인 성장도 하고 회사가 튼튼하다고 저는 생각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실 거 없고요. 아무튼 어 그래서 심텍홀딩스, 심텍 아닙니다. 심텍 홀딩스입니다. 심텍 홀딩스 잘 찾아서 자기 자신만의 기준 세우셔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